즐거우신가요, 여러분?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G-Spot이라는 노래인데 어땠나요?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하나 또 빅 뉴스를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구월 삼십일 날 컴백을 합니다, 여러분.
지금 열심히 준비 중인데요.
네.
저희들이 또 이번에 앨범에 또 정말 많은 분들이 <laughs> 좋아해 주셨어요. 이번 저희 앨범도 많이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
저희 또 수록곡 중에 영광이가 굉장히 존경하는
네네.
어, 어, 네.
하이라이트 선배님의 이기광 선배님 곡 주신 곡도 있어요.
이기광 선배님께서
Blossom이라고.
네.
불렀어요?
네? <laughs> Blossom.
아, 불렀어요?
Blossom.
아.
네, 그런 곡도 있고 저희 타이틀곡은 Automatic이라는 곡이에요. Automatic 아시죠, 여러분? 시계. 진짜 쉬지 않고 돌아가는 시계. 네, 그 시계가 제목이에요.
맞아요.
살짝의 <laughs> 스포라도 조금 해드리고 저희가.
안 돼요. 여러분, 저희가 스포해주시, 스포해드리면 여러분 재밌게 공연 즐겨주실 거죠? 네! 진짜죠? 네! 그러면 다음 기회에
살짝만 한번 해드릴게요.
살짝만 해보겠습니다. 네.
곤이가?
네?
곤이가 해줄래요?
어디를 해야 되죠?
<laughs>
사전에 협의를 안 된 거를.
괜찮아, 보여줘.
보여주고 싶은 대로.
아, 그럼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.
네, 괜찮죠, 모르겠네요.
노래는 안 부를게.
네.
대신 멋있게 춰줘요.
네, 알겠어요.
One, two, three, four.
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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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.
예.
어때요, 여러분?
다 했다. 어, 부끄러워, 부끄러워.
<laughs>
저희 다음 구월 삼십일 날 나올 앨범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! 자, 그럼 마지막 곡은 영광이가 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. 이제 마지막 곡 저희가 들려드릴 텐데 어, 맛이 맛 몹시 <laughs> 예, 펩시처럼 폼 미친 곡이죠.
네.
네.
저희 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저희